쌔미티비.
안녕! 쌤이티비의 쌤이 언니예요. 친구들, 오늘은 쌤이 언니가 짜잔! 로보카 폴리의 손도장 손놀이 창의 쑥쑥 손도장 손놀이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뭐냐면요, 여기에 알록달록한 일곱 가지 색깔이 있죠? 이거를 손으로 꾹꾹꾹꾹꾹 찍어주면 이 안에 짜잔! 다양한 그림들을 꾹꾹꾹꾹 만들어 볼 수가 있대요. 그러면 쌤이 언니랑 같이 손도장 손놀이 하러 가볼까요? 자, 이 안에 보면 정말 다양한 테마의 그림들이 있어요.
우름스타운의 우정나무, 포크의 공룡 그림, 악어의 이빨, 로기와 코끼리, 높이 높이 날아라, 집게, 집게, 꽃게 너무 많아요, 친구들. 이거.
오늘 안에 쌤이 언니 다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렇다면 여기 알록달록 일곱 가지 색깔로 펼쳐보는 마법, 마법, 차르르 차르르 마법을 쌤이 언니가 펼쳐볼게요. 여기 자, 일곱 가지 색깔을 쌤이 언니가 손으로 찍어서 해볼 거예요. 그러면 쌤이 언니는 오늘 먼저 음, 좋았어요. 악어의 새 이빨. 잉, 악어의 이빨이 몽땅 빠졌어요. 손을 대고 따라 그려 악어에게 이빨을 선물해주세요. 쌤이 언니가 손으로 어떻게 이빨을 만들어 볼까요? 찍어서 이빨을 만들어 볼게요. 짠! 자, 손을 먼저 대고 그려줄게요. 자, 그러면 노란 색깔로 쌤이 언니는 이빨을 <laughs> 노랗게. 악어 이빨이 누런가 봐요. <laughs> 양치를 안 했나? 왜 누렇지? 그럼 쌤이 언니가 노란 색깔로 이빨을 찍어볼게요. 좋았어요. 이렇게 해서 예쁜 악어 이빨이 완성됐어요. 보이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좋았어요. 이쁜 분홍 색깔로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찍어서 리본도 한번 만들어줘 볼게요. 악어가 뒤에 꼬리가 있어요. 그래서 리본도 짜잔 짜잔 예쁘게 꾸며줄게요.
아, 예쁘다. 리본까지 다 예쁜 악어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떤 친구를 만들어 볼까나요? 옆으로 가는, 옆으로 걷는 꽃게를 만들어 볼게요. 꽃게는 무슨 색? 빨간색! 먼저 손가락을 대고 집게의 다리를 그려볼게요. 자, 그럼 빨간색으로 쌤이 언니가 한번 고정관념을 <laughs> 깨볼게요. 자, 빨간 색깔 말고 어, 빨강, 주황, 분홍 색을 섞어서 해보면 어떨까요? 예쁠 것 같죠? 자, 그럼 쌤이 언니가 빨강색, 주황색, 분홍색을 섞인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빨강, 여기도 빨강, 빨강까지 하고 요 위에 주황을 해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빨강, 주황, 분홍색으로 반대쪽도 찍어줄게요. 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알록달록하게 예쁜 꽃게도 완성을 해주었어요. 자, 이번에는 <laughs> 이거 쌤이 언니만 좋아하는 거 아니죠? 우리 친구들도 좋아할 거죠? 부지직 똥을 싸요. 우리 부름스 숲에서 동물 친구들이 응가를 싸고 있대요. 여기는 팬더도 있고요. 철퍼덕 코끼리 똥, 땡글땡글 염소똥, 콩알만한 토끼똥, 끙 사자똥도 있고 내 똥도 그려져. 얘는 뭔가요? 공작새인가요? 공작새! 공작새 똥은 알록달록할까요? <laughs> 자, 쌤이 언니가 상상력을 발휘해서 <laughs> 똥을 손가락으로 그려줄게요. 팬더는, 팬더는 똥이 이미 그려져 있는데, 초록색깔 똥. 근데 음, 똥이 떨어지는 장면을 쌤이 언니가 만들어 볼게요. 자, 두둥. 똥꼬에서 똥이 떨어지고 있어요. 짜잔. <laughs> 자, 이번에는 땡글땡글 염소똥이에요. 염소똥은 보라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보라색. <laughs> 이거 보여요? 염소가 엄청 음, 힘주고 있어요. 힘줘서 건강한 염소똥이, 어, 염소똥 되게 조그맣고 땡글땡글한데? 톡, 톡.
염소는 똥을 많이 싸요. 그래서 쌤이 언니가 많이 찍고 있어요. 많이. 이번에는 콩알만한 토끼똥이에요. 토끼도 동글동글하고 많은 두두두두 똥을 싸요. 조그맣게 두두두 <laughs> 두두. 염소처럼 동글동글한 똥인데 조그맣게. 토끼는 조그마니까요. 두두 두두. 자, 코알라. 코알라는 나무에 있죠. 나무에서 똥을 톡톡톡톡 쌀 거예요. 톡톡톡 톡톡톡톡톡. <laughs> 한 몇 개만 더. 짠! 나무에서 싼 똥이에요. 자, 이번에는 끙끙 엄청나게 크고 무서운 사자예요. 사자의 똥. 자, 사자의 똥은 큼직하게 엄지손가락. 정글의 왕 사자는 우리 왕이니까 왕 크게 엄지손가락으로 똥을 뿌지지. 짠! 우와. 왠지 사자똥은 벌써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우와. 으, 더러워. 똥을 뿌지지. 짜, 쌌어요. 이번에는 옆에 공작새가 있어요. 공작새의 똥은 뭔가 <laughs> 알록달록할 것 같은데? 자, 공작새는 원래 새 똥은 조금 길잖아요, 얇고. 쌤이 언니가 차 예쁜 똥을 만들어줄게요. 차. 자, 와우! 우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다양한 동물 친구들의 똥도 만들어 보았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쌤이 언니랑 손가락으로 만드는 다양한 손도장 놀이를 해봤어요. 로보카폴리 친구들과 함께하니까 더 재밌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요. 요즘 날도 너무 더운데 밖에서 놀다가 더위 먹지 말고요, 친구들. 집에서 이렇게 표현력도 기르고 창의력도 기르는 재밌는 손도장 놀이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해요. 그럼 쌤이 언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안녕!